아, 아, 강하라면 빨라지네? 오, 오, 어, 뭐야, 다시 느려지잖아. 이게 뭐예요? 아, 진짜. 아, 얘는, 꺼져, 꺼져, 꺼져. 아, 이거 솔직히, 아니죠, 이거는. 안 된다, 돼지가. 음, 음. 돈은 있으시고 그런 건가요? 당연히 있죠. 어, 네네네, 송님. 돈이 있다시니 기쁩니다. 음, 음, 음. 저런 방은. 네? 아, 아니에요. 어, 어, 타타타타타타타, 다이아몬드. 좋죠. 이거 어때요? 어, 좋, 좋, 좋습니다. 아, 음, 음, 요즘 또 잘 나가는 게 있죠. 이건 뭔가요? 말? 말은 좋습니다. 하지만 얘가 가장 빠르지만 단점은 얘는 상자를 못 끼워가지고 짐을 들 수 없다는 겁니다. 다른 얘들은 들 수 있어요. 당나귀랑 노세요. 대신에 길들여야 되죠. 다른 사람도 탈 수 있고. 아, 그러면은 저는 이걸, 이거, 이것도 일단 한번, 한번 해볼게요. 먹이를 한번 줘볼까? 아, 언제까지 길들여야 되는 거야? 이거 그냥 안전? 이 죽이면 안 되나요? 다른 애로 해보십시오. 얘 좀 죽이고 할게요, 진짜. 이제 먹을래? 아, 얘 왜 이런 거 안 먹어요? 아, 어, 뭐, 황금, 이런 거 말고, 뭐, 당근 먹나? 얘 그냥 죽여야겠네요. 어, 됐어요. <laughs> 어, 웃픈 걸로 하죠. 그 다음, 어머. 응, 봐주지. 아이, 진짜. 어, 이제 나왔네. 아, 진짜 얘 왜 이렇게 안 타져요? 야, 이거 안 보이냐? 야, 나 안 먹어, 이거? 아, 당근도 있는데? 아휴, 어, 다행이다.
아, 뭐야. 얘 말 안 듣는데요? 아, 진짜. 그냥 죽여, 죽여요. 아, 정말 이게 뭐예요? 길들이기도 힘들잖아요. 아이, 죄송합니다. 다른 걸로 좀, 아, 진짜 비싼 손님이라고 봐주, 봐줬다니. 네? 아, 아닙니다. 아, 진짜 저 욕하신 것 같은데, 별로 뭐, 황금사과 조금만 가져가도록 하죠. 안 돼요. 저거 비싼 건데. 다이아 받기 싫으세요? 아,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가 남아있습니다. 아, 하나가 남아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어? 자, 어떠세요? 유후. 다른 데서는 안 타지지만 레이길에서는 타지는 겁니다. 장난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 딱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 차를 보십시오. 이 차가 좋습니다. 음, 오, 이게 바로 그 슬라임! 맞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거는 주인의 말을 안 듣고 이건 그냥 마음대로 혼자 앞으로 갑니다. 그래갖고 이거는 그냥 망가뜨린 다음에 다시 막 자기가 이렇게 고쳐야 될 상황입니다. 아, 뭐 이거는 대신에 redstone이 필요한데 redstone 블럭이요. Redstone 블럭을 주시면 됩니다. 아, redstone 블럭이요? 네. 여기 있네요. 네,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자. 갑니다. 응? 응? 저기요. 네? 이게 뭔가요? 네, 왜요? 왜 그러시죠? 아하, 아하, 이 차 좋네요. 근데 나중에 보고 올게요. 저기요, 잠깐만요, 손님. 내 다이아.
감히 날, 날, 날? 아, 그렇게 다 나오, 그렇게 나오겠단 거지. 헤헤. 뽑기에서 뽑은 장난감 칼로라도 널 죽이겠다. 감히 나를? 고장난 차를 팔려고? 어린 너, 그러게 나를, 나한테 그러, 그렇게 대한 대가야. 겔겔겔겔, 겔겔겔겔겔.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 차 사시러 오셨나봐요. 결정은 슬라임 차로? 아니요. 바로 내 영혼. 야! 네, 아, 차는 필요 없어요. 그럼 안녕. 복수다. 헤헤. 영상은 여기도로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